악셀을 놔버리면 자동으로 딱 이게 제어가 이렇게 걸리거든요. 브레이크를 안 잡아도 이렇게 악셀을 갔다가 손을 놔버리면 자동으로 이렇게 서버려요. 그래서 안전, 안전, 안전성으로 따지면 이 어르신, 몸 불편한 어르신분들이 타고 다니기에는 안전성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브레이크를 쓸 일이 없어요. 브레이크를 쓸 일이 없고, 약간 연세 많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이 타고 가다가 깜빡해가지고 오르막이나 이런 데에서 깜빡해서 브레이크를 잡는 걸 깜빡했다, 그럴 때 아주 유용한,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런 안전장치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삼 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삼 단. 오, 오, 힘 좋다. 아, 일단 범퍼카 타는 기분이라 재밌어요. 음. 범퍼카 타는 기분이라 재밌고, 엄청 넓어요 지금. 예. 이렇게 엄청 넓어요. 이 상태에서 손을 딱 놔버리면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잡혀요. 그래서 브레이크를 쓸 일이 없다. 예. 안전장치가 딱 잘 돼 있어서 브레이크를 쓸 일이 없어요. 크락션도 시원하고 띠띠빵빵. 제가 오르막에서 손을 놔볼게요. 아, 핸드폰을 안 갖고 왔네. 코너링도 뭐 이제 약간 위험성이나 뭐 이런 건 일도 없는 것 같아요. 자, 오르막입니다. 지금 우리 저희 맨날 촬영하는 오르막. 자, 여기서 손을 쫙. 자, 편안하게 섰습니다. 아, 이거 좋다. 오, 잡으면 또 이렇게 갑니다. 오, 너무 좋은데? 그냥 쉬고 싶을 때 이렇게 딱 놔버리고 그냥 쉬어. 얼마나 좋아. 아, 이거 근데 확실히 안전, 안전, 이제 어르신분들 탈 때 안전적이, 안전, 아우, 씨, 왜 이렇게 못해, 말을, 씨. 안전, 아!
안전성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르신분들이 깜빡깜빡 하실 나이 분들이 보통 타시겠죠, 이걸. 예, 내리막인데도 그냥 쓰는 거죠, 이렇게. 내리막인데, 제가 저 한 손입니다. 한 손이고 손 놨어. 장난 아니죠. 오, 되게 안, 되게 좋다. 안정적이다, 되게. 자, 지금 우리 저희 맨날 촬영하는 내리막이에요. 자, 내리막 갑니다. 손 놓습니다. 짜란. 가다가 딱 이렇게 가다가 손을 딱. 장난 아닌데? 이렇게 딱 내리막 가다가 손을 그냥 딱 놔. 혹시 어르신들이 브레이크를 잡아도 전체적으로 브레이크가 잡혀요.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지. 뭐 브레이크 이게 오르막에서 이런 데에서 깜빡 하시거나, 어, 아니면 이 그 뭐야 갑자기 아프셔가지고 뭐 기절을 하시거나 이러실 때 있을 거 아니에요. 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브레이크 잡는 걸 깜빡했다든가 아니면 경사로에서 이제 주차를 하고 뭐 파킹을 걸어야 되는데 그런 걸 깜빡해 가지고 뒤로 밀릴 수도 있잖아요. 예, 그런 게 다 방지되는 거지. 어, 확실히 좋네요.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분들이 기절하거나 아니면 막 정신줄을 잠깐 놨거나, 어? 뭐 깜빡했다든가 아니면 경사로에서, 경사로 같은 데에서 근데 얘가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 막 코너링이 좋다 할 수는 없는데 그냥 다마스 타는 기분이에요. 자동차로 따지면 엄청 꺾이지도 않고 뭐 그냥 그냥 탈만합니다. 어르신들이 이걸, 이거를 제가 볼 때는 일 단으로 삼 단은 조금, 삼 단은 조금 빠른 것 같고 어르신들 타기에 요 정도 속도가 괜찮지 않나요? 예. 너무 느린가? 이 정도면? 어르신들 타기에는 제가 볼 때 일 단이, 일 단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일 단이거든요. 일 단이면 지금 구 킬로미터 나오네요, 속도. 이 단은 속도가 어, 십삼, 십육, 십육 나오네요. 아, 이 단은 좀 빠르겠다, 어르신들한테. 십오, 십육, 십육까지 나와요.
제가 볼 때는 일 단이 좋은 것 같아요. 일 단. 네. 일 단 기어로 해서 일 단이면 지금 구 킬로미터 나오거든요. 구 킬로미터. 그러면 일 단 기어로 천천히 막 내리막 가면서 아유 할멈 영감 이러면서 이제 막 가겠죠. 그러다가 정신을 잃었어. 으악! 하지만 얘가 멈춰주지. 좋네. 일 단으로 코너 완전히 틀어서 풀 스로틀 당겨도 차체는 안 뒤집어집니다. 저는 백 킬로미터니까요. 음, 오르막도 뭐 어차피 차동 기어라서 두 명이 타도 똑같은 힘, 일 단으로 해도 똑같은 힘, 뭐 삼 단으로 해도 똑같은 힘으로 오르막은 오른다고 하더라고요. 이 단으로, 이 단으로 해서 코너 꺾으면 어, 살짝 들릴 것 같아요. 이 단은 살짝 들려. 예, 삼 단은 뭐 당연히 들리겠고, 일 단이 좋다. 콧바람 쐬면서 뭐 여기저기 둘러보고 천천히 마실 가고, 음, 나쁘지 않다. 코너도, 코너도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? 음. 아니, 어르신들이 뭐 레이싱 할 것도 아니고 이 정도면 코너 좋네. 잘 꺾이고, 유턴, 유턴 할 때 스트롤 쫙 천천히. 아, 스트롤 아니지, 스로틀이지. 아, 어. 괜찮은데요? 네. 아, 뭐 엄청 뒤집힐 것 같은 느낌은 안 들어요. 네. 제가 약간 쫄아서 그렇고. 어. 촥 뒤집힐 것 같다? 손을 놔. 그럼 얘가 세워주잖아. 가다가 뒤집힌다? 놔. 이러면 되잖아. 그죠? 자, 후진 기능이 있습니다. 여기 버튼, 여기 버튼 보이세요? R, Return. 나 눌러주면 여기에 R이라고 뜹니다. 어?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로리로 또리로 또리로리로리로리로 또리로 따라리로 따라리리 로로로로 또로로로 또로로로 따라라라라라라라라. 자, 후진 다 했습니다. 주차하겠습니다. 그래서 또 다시 R 버튼을 누르면 전진이 됩니다.
그래서 이렇게 가면 되겠죠. 오, 좋은데요. 전원생활 하시거나 뭐 도시는 인도로 타면 돼, 인도로 뭐 타셔야지 어쩌겠어. 타도 되는 건가? 이따 물어볼게요. 음, 아무튼 뭐 이쁩니다. 괜찮습니다. 승차감도 되게 좋아요. 괜찮아요. 승차감도. 여기에 앞에 한 명 앉고 여기 뒤에 예쁜 아가씨 한 명 꼬셔가지고 태운 다음에 네, 그래서 데이트를 나가시면 돼요. 높이는 뭐 높이는 뭐 이 정도. 네. 바로 또 다음 리뷰가 올라올 텐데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피디가 탄다 이피디였습니다. 끝!